갈라디아서 5장 2절로 12절 말씀입니다. 2절부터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갈라디아서의 후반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내는 이 서신서가 이 문체나 이 톤이 상당히 엄중하지 않습니까? 책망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강하게 그 경고의 메시지, 권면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7절에서도 너희가 그렇게 다름질을 잘하더니 누가 막아섰길래, 무엇이 너희를 막아섰길래 그렇게 진리를 향하여 다름질을 하던, 순종하던 너희들은 다 어디 갔느냐 하는 톤으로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절을 보니까 아, 이래서 그랬구나 하고 이해가 가고 이것이 정말 심각한 문제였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3절에 보니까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갈라디아 교회에 미혹될 만한 특히 그 이제 그리스도, 유대인 그리스도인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영접하였지만 여전히 그 유대 구약의 모든 율법을 지키는 그런 사람들이겠죠. 그들로 인하여서 미혹될 일에 대해서 조심시키고 그렇게 경고하는 것인 줄 알았는데 이 말씀을 보니까 이미 갈라디아 교회에서는 웬일인지 할례를 받는 사람이 벌써 생겨났고 이후로 9절의 말씀처럼 적은 누룩이 다 번지는 것처럼 이게 그렇게 심각하다는 것을 저희가 알게 되었습니다. 뭐 요즘 같았으면 뭐 교통이 빠르니까 사도 바울이 달려갔겠구나.
비행기를 타고 가든 기차를 타고 가든 달려가서 먼저 리더십을 바로 세웠겠죠. 교회가 와해되지 않도록, 붕괴되지 않도록, 다른 복음을 따라서 이상한 쪽으로 가지 않도록 그렇게 리더십을 먼저 바로 세웠을 것이고, 또 그렇게 할례를 받은 사람을 찾아가서 책망하고 그러한 믿음, 그러한 다른 마음을 품지 않도록 그렇게 했을 사도 바울이겠구나라고 우리가 알게 됩니다. 교회를 회복시키기 위하여서 이것은 정말로 긴박한 문제였구나. 이게 지금 우리에게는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제가 이 상황을 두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 이제 교회에 어떤 사람들이 외부에서 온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막 세례식을 하고 세례를 받았는데 그 사람들을 붙들고선 할례를 받아야 된다. 성경에 있지 않냐? 너희 성경에, 구약에 있지 않냐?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래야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복이 된다라고 가르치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그런 말을 들으면 뭐 누구 하나 뭐 그 말에 미동하지 않죠. 뭐 대꾸도 안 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는 이런 갈라디아서를 포함한 이렇게 모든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 성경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때에는 이 성경, 신약 성경이 없었거든요. 이 사도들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예수의 가르침들이 이렇게 전파되고 가르쳐지고 할 때였거든요. 그러니 이렇게 그런 어떤 뭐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 와서 그렇게 거짓된 가르침으로 미혹하려고 할 때에 정말 그러한가? 그렇구나. 예수님께서도 유대인으로 오셨지. 뭐 이렇게 하면서 미혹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실로 그때뿐만이 아니라 사실 우리에게도 모든 성도에게는 다 이렇게 늘 시험거리가 있고 미혹되는 일이 있습니다. 어둠의 세력의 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에 그 중에 한 가지가 전투하는 교회다. 교회가 전투하는 교회라고 하는 얘기는 우리 성도들이 전투하는 군인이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럴 때 또 어떤 그 군인된 이런 표현들을 보면은 뭐 이게 다 뭐 전쟁이 한 번 하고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따라서 성도는 군 복무 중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도, 내 안에서도 개인적으로 또 공동체적으로도 복음에서 떠난 듯한 그런 미혹될 만한 생각들 혹은 누군가의 말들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동체가 중요한 거죠. 같이 성경 공부로 같이 모이고 기도 모임으로 같이 모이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생각들, 아 그러한가?
아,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 복을 받고 사는가 하는 일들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에게는 이 성경이 캐논이거든요. 캐논이라고 하는 것은 자입니다. 룰러, 자이거든요. 정확하게 measure 이렇게 재어주는 자가 성경 캐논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말씀이 들어와도 그것이 정확한 이 캐논이라고 하는 성경으로 딱 대보고, 아, 여기서 어긋난다 할 때는 무조건 답은 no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도전받는 일들이 이제 쭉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도전받는 일들이 매번 우리에게 시험이 되고 휘청거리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것이 또 유혹이 되고 이렇게 돼서는 안 되거든요. 캐논이라고 하는 말씀에 딱 재보고, 아, 그거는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탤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호하게 no. 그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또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만약에 그런 어떤 가르침을 내가 수용하고 그러한가? 이렇게 해서 미혹돼서 가면 공동체 안에서 또 내가 또 다른 누룩이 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악영향을 미치고 다른 사람을 미혹되게 하거든요. 미혹시키는 모든 말들에 대해서는 어떤 권위를 갖고 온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성경이라고 하는 캐논, 자에 딱 되어서 성경에 없는 말씀, 과장된 말씀, 복음을 약화시키는 말씀에 대해서는 나 스스로도 내 안에 대하여 그것에 대해서는 no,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no라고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그러한 심정으로 단도직입적으로 no 하며 경고하는데요. 우리 오늘 읽으셨던 첫 절, 2절에 보면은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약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 이제 이렇게 정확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면 아무 유익이 없는 것이다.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는 자가 되는 것이다. 또 4절에서 보면 그런 사람들의 마음의 심리에 파고든 것을 이야기하죠. 그것은 곧 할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고 하는 것 아니냐. 그것이 그 말이다라는 것을 깨우쳐 주는 것이죠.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들, 그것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들이다. 굉장히 단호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칼빈은 그리스도와 그 은혜를 모두 다 포기하는 자이다.
거부하는 자이다. 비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 경고의 말씀들이 이렇게 굉장히 강한 어투여서 한번 밑줄을 한번 그어봤습니다. 몇 번이나 이렇게 경고의 말씀들을 하고 있는가. 우리 좀 전에 읽었던 2절 4절에서와 같이 그렇게 한다면, 그런 것을 받아들인다면 사도의 가르침들과 다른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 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는 것이고, 그거는 은혜에게서, 은총에서 떨어지는 자다. 10절에서는 또 이렇게 나왔죠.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이렇게 경고성 메시지에 쭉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해 나가다 보니까, 아, 이 말씀들 어디서도 많이 듣던 말씀인데, 이런 식의 경고성 메시지는 그러니까 하나님 관점에서 그리스도에게서 떨어질 것이고 너희는 끊어질 것이고 하는 이런 메시지가 요한계시록에 있다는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보면은 소아시아에 있는 7개 교회에 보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것을 쭉 보니까 같은 맥락이라는 것입니다. 거기 7교회, 서머나 교회, 에베소 교회, 거짓된 교훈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들에 대한 경고성 메시지죠. 건강한 교회들은 그러한 도전과 그런 미혹되는 것을 물리쳤습니다. 근데 그렇지 못한 교회도 있었습니다. 버가모 교회에서는 발람의 교회, 니골라당의 그 거짓된 교훈들이 들어왔고 그것을 따랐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에서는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여자 이세벨을 따른 것에 대하여 크게 책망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 대하여서 그들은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나 사탄의 회의다, 사탄들의 모임들이다, 사탄의 회당이다, 이렇게 칭해 가시면서 엄히 경고하셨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에서 보이는 이런 메시지와 그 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께서도 이번에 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서 동시에 요한계시록 2장 3장을 읽어보시면, 와, 우리가 바른 믿음과 바른 신학에 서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게 사도 바울이 우리를 지금 경책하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책망이구나 하며 좀 더 여러분이 경각심을 갖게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 할례를 받으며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고자 하는 이런 미혹됨, 인본주의죠. 인본주의적인 그 마음에 대해서 얼마나 이 사도 바울이 정말 이것은 타협점이 없다라는 심정으로 이렇게 간절하게 썼겠습니까? 10절에 보니까 나는 너희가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확신한다. 나는 믿는다. 난 너희들이 해낼 줄로 믿는다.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들은 심판의 대상자이다.
또 12절에서는 그렇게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 너희를 요동치게 하는 자들, 바른 교훈에서 떠나게 하는 자들, 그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다른 마음을 품지 말고 이 성경 캐논이라고 하는 사도의 그때는 가르침, 거기에 바로 서고 만약에 그런 자들이 있다면 그것은 단호하게 베어버려라. 이제 이 메시지가 갈라디아서 1장부터 계속되는 메시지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처음 초반부에 1장 7절에 다른 복음은 없다. 다른 복음은 없고 다만 그런 사람들이 와서 너희를 교란시키고 또 너희가 받은 복음을 변질시키게 하려 하는 것이다 라고 경고하는 메시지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여러분의 이 주의 평안을 교란시키고 두렵게 하고 뭔가 불안하게 하고 만드는 그런 것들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요동치게 하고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이 복음, 왜 뭔가 더 있을 것만 같고 이렇게 생각되는 것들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이 믿음, 이 마음에 있는 이 믿음을 굳게 잡는 그 믿음에 서 있지 않는 그 외의 모든 일들은 굉장히 삶을 살아가는 무슨 묘책인 것 같고 그래야만 될 것 같고 하는 그런 어떤 충동을 일으키기는 합니다만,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모든 것들은 다 헛될 뿐입니다. 결코 마음에 또 삶에 평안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행하지 않은 모든 것들은 사회적으로, 관계적으로 또 나의 이 땅에서의 삶에 평안을 줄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모든 상황에서 내가 이 믿음을 붙들고 나가는 것만이 이 모든 문제들을 종식시키고 또 내가 주를 향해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나가는 것이다. 이것을 꽉 붙들고 여러분 안에서 혹시 어느 때인지부터 이렇게 희석된 믿음이 있다면 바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 5절에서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린다. 우리는 그런 자들이라는 거예요. 아니, 지금 저희들도 마찬가지죠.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서 의의 소망을 기다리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세상은 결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끝까지 이 사람의 공로를 부추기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공로. 그러니까 뭐만 조금 잘하면은 뭐가 크게 소망이 있는 것처럼 우하고 몰리고, 또 뭐가 좀만 잘못되면 이 세상 다 망한 것처럼 또 다 이렇게 소망이 끊어지고. 여러분 가정에서도 그런 거 있지 않으십니까? 뭔가 좀 사람들, 우리가 자녀가 뭐가 좀만 잘한 거 같으면 뭐가 굉장히 잘 된 것 같고, 너무 기대치보다 혹은 다른 사람들보다 뭐가 못한 거 가면 뭐 다 얘 인생이 끝난 것 같고 뭐가 다 안 된 것 같고, 그렇게 사람의 공로에 소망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됐을 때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롤러코스터를 탄다고 하지 않습니까? 평안을 얻어 누렸다가 다시 낙심되었다가 다시 회복되었다가 다시 절망했다가, 이 이유가 무엇인가? 결국 사람의 공로에 소망을 두었기 때문인 것이죠. 세상은 지금도 그렇게 부추기고 있습니다. 어제 저희 집에 손님들이 좀 많이 오셨어요. 많이 오셨는데 <laughs> 지나고 나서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제 연세가 높으신 분들, 자녀 다 이렇게 출가시키고 하신 분들은 역시 자식 자랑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이제 뭐 80 다 되시는 분들이 다 결국은 이 자식 자랑이구나. 그 자식들의 그 공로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구나. 뭐 한국에서 오셔서 그런가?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이생의 자랑에 대해서 생각지 않잖아요. 아, 그런 거구나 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세상은 그 소망을, 그 기쁨을 사람의 공로에 두게 하는구나. 이제 그것이 세상이 꼭 그렇게 만들어서가 아니라 우리 안에 그렇게 어떤 인본주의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는 것이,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관점이다. 이 말씀이 실로 우리의 삶의 질을 온전하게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믿음을 붙들고 나갈 때 나의 삶이 온전해지고 예수님 중심으로 모든 관계와 모든 일들이 그렇게 질서 있게 나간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외울 정도로 이렇게 집중해서 이렇게 받아들였으면 좋겠거든요. 여러분 한번 5절 한번 보세요. 5절의 앞부분입니다. 우리 요거 짧은 거 한번 다시 한번 읽으면서 이 마음에 심고 이 말씀 붙들고 나가고 싶은데, 우리 5절 이제 우리가 붙어 있거든요. 그 앞절만 한번 같이 읽어보실게요. 5절. 자, 시작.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나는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린다. 우리 가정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린다. 그렇게 여러분 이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그렇게 한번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또 여러분 안에 스스로 베어버릴 것은 있지 않으십니까?
이것은 스스로 베어버려야 할 것이죠. 요즘 봄철이 돼서 그런지 잡초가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가지도 이렇게 쳐져야 될 것이 굉장히 많아요. 이것은 우리가 베어버리고 쳐내야 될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올라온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베어버릴 것이 있지 않은지, 믿음을 자꾸 이렇게 희석시키는 것들, 어지럽게 하는 것들, 내가 그리스도인지, 내가 생각해도 내가 그리스도인지 세상 사람인지 구분이 안 가게 만드는 이 마음의 혼란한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혹은 같은 것에 계속 넘어지지 않으십니까? 같은 것에 계속 넘어지고 있다면 그것은 베어버려야 할 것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그 영원한 소망, 참 소망, 의의 소망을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베어버릴 것들은 단호하게, 내 인생에서 이때쯤이면 그렇게 반복적으로 나를 넘어뜨리게 하고 나를 요동시키는 그것은 내가 올해 안에는 반드시 내가 이것은 베어버리겠다. 그런 결단과 함께 건강한 교회 이렇게 누려가며 또 하나님 영광 안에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가.